일단 녹화 시작하고요. 이거 상대 카밀이고 오레이디. 본캐 랭크 미가직이랑 듀오. 전판에 제드라고? 제드가?
전판 제드.
쟤 잘하던데. 야, 니가 이겼다. 근데
아, 그래도 저거 카타 저거 뭐야. 늦게 온 카타한테 솔킬 따였잖아, 쟤.
그러니까 카밀이 상대예요. 다이아 3, 4, 5 구간.
명령은 내가 내린다.
전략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
오, 큐스케를 피하네.
미래는 준비된 자의 것.
아, 우리 정글 니달리네.
후반 가면 무조건 질 텐데, 니달리는.
아, 오레디인데 니달리 했네.
내 목표는 명확하지.
리신 안 보이거든? 미드 조심.
일이 빨라지지.
Bottom 가나? 아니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나이스.
인내심이 바로 최상의 성역이다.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미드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미는데 안 올 리가 없거든요.
왔는데?
뭐야, 왔어? 말하니까 왔네. 인정. 이 새끼 조졌죠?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이 새끼 조졌죠? 아무것도 못하죠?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하위 노플.
<laughs> 리신플 썼는데 <laughs> 니달리 창이.
비겁한 관용은 없다.
나 니달리 진짜 싫어하는데 잘한다?
얘들이 좀 머리가 없는 것 같은. 잘 당해서 내가.
네, 본캐 랭크예요. 본캐 랭크고 미가직이랑 듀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이게 사운드 카밀 상대할 때 진짜 쉬운 꿀팁이 뭐냐면 카밀이 앞 이 스킬을 쓰잖아요. 저한테 스턴 맞추려고. 그때 킬각이에요. 그때 그냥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카밀이 다리우스가, 그러니까 제가 앞 E skill을 안 써도 도주기로만 E skill을 쓰는 게 아니면 저한테 들어오는 거나 뭐 갱호하려고 쓴다 그러면은 무조건 킬각.
저, 이 들어올 때 끊으면 되지 않아요?
안 끊어도
안 끊어도 이게?
난 멈추지 않는다.
이겨.
개사기네. 다리 너무 잘하겠다.
카밀 다리우스는 상성이 워낙 유리해서 다리우스가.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다.
이게 저기 카밀 유저들은 다 공통점이 있는 게 뭐냐면 Q스킬 3타를 무조건 맞추려고 해요.
경계하도록.
견제를. 평타는 그 Q스킬 3타. 그것 때문에 막 E skill 쓰고 막 그런단 말이야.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없지. 인간의 됨됨이는 인내심을
후퇴란 없다.
카밀 플래시 언제 빠졌지?
카밀 미드.
내 손에 죽어라.
아직 안 돼.
역사 속에 우뚝 서리라.
아, 쟤들 개살인다. 재미없다.
실수하지 마라.
인내심이 바로 최고의 성목이야.
내 목표는 명확하지.
어, 들어왔다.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해.
들어오면 뒤지지 뭐.
붕괴하도록.
<laughs> 어?
니달리 힐하신 만큼.
들어왔다. <laughs> 존나 웃기네.
실수하지 마라.
리신이 왜 이렇게 동선이 안 좋냐? top을 한 번도 안 오네.
내 목표는 명확하지.
AK?
전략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인내심이 바로 최상의 성목이야.
리신 올필이다. 카밀이 전혀 안 쪼네.
성공과 실패를 가리는 건 적응력.
미드 위야?
이건 트위치 클럽 개귀여움.
왜?
명령은 내가 내린다.
보셈 트위치 클럽 개귀여운데?
쟤도 온다. 아니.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리신이 역행 칠 것 같은데 top. 이거.
후퇴란 없다.
어, 저기 있네.
리신 여기 칼날부리.
동선이 왜 저래?
아직은 오래? 뭐 들어오나? 이번 건 좀 아픈데.
힘보다
으아, 선택.
쟤도 노플.
아, 높아.
나감.
난 멈추지 않는다.
여기 길막 해주고, 칼날부리 쪽으로 넘어가서 먹으면 돼.
안녕?
넘어가.
아, 나 옷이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롤로 노플.
3일 셀
아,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아.
자, 이거 왔어요.
아.
좋은 사냥꾼이 될 수.
강타에 죽었다, 쟤. 아, 왜 죽냐, 저게. <laughs> 아, 진짜. 아, 그냥 안 죽었어도 그래도 뭐. 아, 좀 아까운 게 bottom이 싸운 건데 왜 룰루 궁이 안 빠졌지? 그냥 개 털렸나 보네.
경계하도록.
타릭 혼자서 무리한 듯?
그런 것 같아. 리신이 정글러가 아닌가 봐요. 완전 저거는 너무 이상해.
후퇴란 없다.
동선이.
아니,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 리신 모이스틸이 리신인데요?
설마 실화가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나봐.
압도적인 힘을.
실화인가?
이거 안 보임 지금.
칼날이 예리하면 일이 빨라지지.
평타 기반 챔피언들 상대로는 도랑방패가 좋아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방어력이랑 마자가 없어서.
눈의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
그러니까 다리우스가 초반에 약하거든요.
곧 깨러 가야겠다.
공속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초반에 방어해줄 템을 가야 돼.
아가씨의 더럽힐
서리라.
어, 새끼 존나 빠른데? <laughs> 무슨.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난 멈추지 않는다.
리신 온다고? 아, 제드? 타릭이 계속 핑 쓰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
보디샷인 듯?
어. 리신이랑 제드 여기. Top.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판은 깔끔하게 이기겠다.
난 다 잘한다.
위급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야, 근데 니달리가 저렇게 잘하는 사람 처음 본다. 진짜.
니달리가 적정거리 못해야 잘하는 거. 우리 팀이 잘하는 거랑 상관없이 그냥 적팀이 못해야 돼.
근데 니달리로 갈 때 딱 가주면은 가주는 걸 처음 봐. 그러니까 딱 갔을 때 킬이 있는 거를 킬을 먹는 거를 처음 봐. 니달리가.
명확하지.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뭐야, 얘네 스왑이야? 얘 왜 여기 있냐?
실수하지 마라.
쟤들 그래도 드락사를 떴네. 뭐야. 룰루 하나, 룰루 하나.
제드 top에 있거든?
룰루 그냥 궁쓴. 룰루 씨한테 궁쓴 그냥.
난 멈추지 않는다.
룰루 화났다. 이거, 아, 저거, 미니언 없어서 안 깨지겠는데.
네, 있어.
몸대면,
위급한 관용은
뭐, 잡긴 잡겠지. 오, 어쩔 건데, 이거. 감자, 어쩔 건데, 뭐. 아! 이씨. 못 잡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밀이 이동기가 너무 좋아서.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퇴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위치 노플.
아, 애들 왜 이렇게 Q 맞아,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왜 맞는 거야, Q를.
내가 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씨, 오레디 상대로 초반에 이기는 거 처음이다.
실수하지 마.
원래 오레디가 되게 세거든요, 초반에. 그래가지고 후반에 비비는 식의 게임이 많이 나오는데 무슨 개털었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안 돼.
카밀 벽에 이스키 쓰고 도망갈 때 끌 수 있어요. 근데 아까 같은 상황에는 제가 거리가 멀어서, 내 위치가 멀어서 좀 가까워야 돼요, 저랑.
경계하도록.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지금 거의 오픈이에요. 얘네 멘탈 나간 것 같은데?
그냥 좀 다들 던짐, 지금. 룰루는 일단 멘탈 났고.
룰루 잠수인 것 같은데? 얘 여기 있냐?
후퇴란 없다.
왜 빼, 빼, 빼. 빼 맞아, 그냥.
내 목표는 명확하지.
그러니까 방어력 마저가 없잖아요, 초반에 여러분. 그래서 도란검을 가면은 공격력이 올라가는데 다리우스가 룬 때문에 공격력 15를 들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별로 필요가 없고, 이게 도랑방패가 평타 기반 챔피언한테 피해 감소가 너무 좋아서
명령은 내가 내린다.
어차피 초반에는 안 싸우거든요, 다리우스가. 난입룬을 들면은 민첩함이 스택을 쌓아야 공속이 빨라지는 거라서 초반에 안 싸워요. 6분 뒤에 싸우는데 6분까지 버틸 수 있는 아이템이 도랑방패 해서 가는 거예요.
영웅은 없.
얘 둘 다 멘탈 나갔는데? <laughs>
웃어? 기분 나쁜데?
아까부터 저래.
멈추지 않는다.
기분이 매우 많이 나쁘구만. 새끼들.
소렌 또 안 치네.
파괴했습니다.
아! 됐어, 안 돼. 맞긴 맞았다, 트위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깨면 안 됩니까?
오, 쉣.
응, 들어가. 응, 들어가.
어, 쉣.
아, 이때 좀 떴어야 됐는데, 잠깐만.
맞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리신 음파.
아, 진짜 저렇게 막는다. 뭐야. 뭐야, 저게. 이제 내가 더 당황스럽다.
아니, 근데 리신이 most 1이 말이 되냐, 저게?
어쩌겠습니까? 자기 하고 싶다면 자기 안 써야지. 막히면 또 그렇게 막아요.
그러니까.
막히면 또 그렇게 막아.
한 번도 못하지. 지금 30분인데. 늦으면 안 돼.
왜냐하면 공대는 아주 신성스러운 것이라서 공격, 공격대.
너, 아, 맞다. 너 와우하지? 어. 아, 뭐야. 딜량 뭐야. 내 한 판 이기면 승급장이네. 내일 해야겠다. 23, 24.
내일 몇 시?
되네. 아, 맞다. 내일 쉬는 날인데? 내일 밤낮 바꿔야 되는데, 나? 오늘 밤새야 돼, 나. 야, 이따가 새벽에 할래? 아, 야, 내가 카톡 할게. 너 언제 자?
저요?
어.
일찍 잘 것 같은데.